자, 우리가 이제 삼 장 객체지향 개념 세 번째 그 넘어섰고요. 이제 이제 상속을 배우게 되는데요. Overriding은 뭐 다 알고 있고. 그래서 상속의 개념이 이제 어 좀 어렵습니다. 이제부터 서서히 이번 주가 좀 많이 어려운 내용들이 포진이 돼 있어요. 이게 다 어려워요. 제일 어려운 게 요놈이에요, 요놈. 요놈이고 그 다음 요놈이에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니까 어 좀 잘 들어야 돼요. 자, 일단 inheritance라고 해서 상속이라는 건데요. 상속은 말 그대로 우리가 지금까지 했듯이 object 클래스를 상속을 받듯이, 그래서 우리가 user define 클래스를 만들면 그 user define 클래스가 이제 우리가 따로 만들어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티비라는 클래스를 만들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상속받아서 이제 우리가 확장해 나가는, 그래서 우리가 상속을 할 때 어 이렇게 키워드를 어 이제 이렇게 우리가 extends라고 이제 붙이거든요. extends extends라고 붙이는 이유가 extension의 약장이 약자예요. 그래서 확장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엑스엑스엑스라는 조상 클래스, 부모 클래스, 슈퍼 클래스가 여기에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조상 클래스의 상속을 받아서 우리가 이제 새로운 어, 자식 클래스를 이제 자손 클래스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상당히 어, 조금 어렵습니다. 이제 처음 맞닥뜨리시는 분들은 전부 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상속의 정의와 장점인데요. 상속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기존에 어, 있는 클래스를 재사용을 해서 우리가 새로운 클래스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예를 들면 뭐 밑에 나오지만 여기 보시면 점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한 포인트, 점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자, 우리가 x와 y라는 좌표 값이 반드시 있어야, 교차되는 부분이 있어야 점이 만들어지죠. 그죠? 예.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이제 쓰리디로 이제 뭐 나타내고 싶다면 우리는 XY 좌표는 이 차원이니까 삼 차원으로 나타내 주고 싶다면 Z축을 추가를 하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이놈하고 이놈하고는 일단 요거는 제끼고요. 요렇게 되면 이 두 개는 서로 연관이 전혀 없어요. 관계가 없는 거예요. 관계도 없고 서로 독립적인 클래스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포인트 쓰리디 클래스를 내가 만들 건데, 자, 포인트를 상속을 받아서 클래스 포인트를 상속을 받아서 어 내가 이 클래스를 만들겠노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얘한테는 일단 오브젝트는 생략을 하도록 하죠, 지금은. 그래서 이 두 개의 멤버 변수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대로 상속을 받아서 int xy, z가 여기에 들어가 있는 형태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관계가 없는 부분을 코드를 줄이면서 이제 코드를 줄이고 그리고 코드의 재확장, 코드를 재사용함으로써 이렇게 어 간단하게 우리가 쓰리디 클래스를 만들 수가 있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어 두 클래스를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 얘가 조상 클래스가 되고요. 얘가 자식 클래스가 되죠. 그래서 두 클래스를 조상과 자손으로 관계를 맺어주는 것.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직접적 관계라는 거예요. 간접적 관계가 아니라 이건 다이렉트 관계다 보니까 왜 다이렉트 관계인지 그 이유를 한번 설명해 보실 분 있나요? 왜 직접적 관계일까요? 직접적 관계라는 것은 누구 하나가 변함으로 인해서 누구 하나한테 영향을 바로 끼친다는 뜻이죠. 맞나요? 예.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조상 클래스가 예를 들어서 여기에 어 만약에 또 다른 변수나 method들을 추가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포인트 쓰리디는 이걸 상속받기 때문에 얘는 곧바로 변하죠. 그죠? 멤버가 늘어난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직접적 관계라고 해요. 물론 자식이 변하는 거는 조상한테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상이 변하는 것은 자식이 자식한테 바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직접적 관계라고 얘기를 해요. 나중에 우리가 인터페이스를 배우게 되면 인터페이스는 간접적 관계를 지니게 됩니다. 그거는 뒤에 가서 설명을 드리고요.
자손은 조상의 모든 멤버를 상속을 받는다. 단 생성자하고요, 초기화 블럭은 우리가 제외를 합니다. 생성자는 클래스 자기 자신만의 고유의 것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상속이 되질 아니합니다. 아울러 초기화 블럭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뭐 초기화 블럭은 잘 사용을 안 하니까 얘를 얘는 뭐 잊어버린다 손 치더라도 생성자를 상속이 안 된다라는 부분은 어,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아울러 자손의 멤버 개수가 조상보다 적을 수가 있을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같을 수, 적을 수가 없죠. 최소 적거나 많죠, 그죠? 맞죠? 같거나 많다죠, 그죠? 맞나요? 예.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같거나 같을 것 같으면 말라고 확장을 합니까? 확장할 이유가 없죠. 상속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많아지니까 우리가 상속을 하겠죠. 코드를 재활용하고, 어, 자, 이 포인트라는 이 조상 클래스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상속받아서 우리는 여러 가지 도형을 만들 수가 있죠. 선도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라인이라는 클래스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두 점이 있어야 라인이 연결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거 여기에 또 상, 삼각형 트라이앵글을 만들려고 그러면 세 개의 점이 있어야 된다. 그죠? 그걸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rectangle, 네 가지의 점이 있으면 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다. 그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확장을 해 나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놈과 이놈은 서로 관계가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그리고 위에 이제 엄밀히 따지면 오브젝트 클래스가 여기에 있는데, 그러면 오브젝트 클래스가 이렇게 상속을, 아, 요렇게 그리죠. 이렇게 상속을 받게 되죠. 그러면 이놈, 이놈 세 번째 있는 놈들은 조상 클래스는 포인트지만 어, 할아버지 클래스는 얘가 되는 거예요. 오브젝트. 그러면 얘도 당연히 오브젝트가 들고 있는 method들을 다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에 뭐 다형성 개념이 여기서 적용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한번 들어보시면 에, 아하, 뭐 이게 왜 다형성인지 이거는 아직까지 좀 시기상조인 것 같고요. 내가 조금 이따가 상속 좀 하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걸 우리가 자, 따라합니다. 상속 다이어그램.
상속 다이어그램. 우리가 수학에서 벤 다이어그램 배우셨죠? 예. 그래서 포인트 쓰리디는 이렇게 상속을 받음으로써 얘 세 개를 멤버 변수를 지니고 있다라는 거죠. 맞나요? 네. 그런 게 바로 상속이더라라는 거죠. 이렇게 어, 글자로 풀어놓고 하면 별로 어려운 게 없어요. 그런데 이걸 이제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코드화를 하게 되면 이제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좀 있다 이거죠. 그래서 한번 보면, 자, 보시다시피 많은 상속을 하다 보면 멤버들이 늘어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죠. 아닌가요? 맞죠? 그래서 이 조상 클래스를, 자, 다른 말로 우리가 조상 클래스라고도 하고, 그리고 부모 클래스라고도 하고 슈퍼 클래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다른 클래스, 또, 또 다른 말로는 다른 클래스 생성의 기반이 된다고 해서 베이스 클래스, 기반 클래스라고도 부른다라는 거예요. 다 외울 필요는 전혀 없고요. 단지 근데 조상, 부모, 그리고 슈퍼 이 세 가지는 어, 동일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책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세 가지 클래스, 에, 조상 클래스를 그렇게 부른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질문 하나 있습니다.
음,
그 자식 클래스에서 멤버 변수를 새로 선언할 때 조상 클래스의 멤버 변수의 이름이랑 같아도 되나요?
이름이 같아도 되냐고?
네.
안 됩니다.
네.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요까지 일단은 하고요. 하나 끊고.